좀 적당히 드시죠.
걱정하지 마세요. 제가 말술 김현기입니다.
네.
새끼 이거 쳐다보소. 술이 약해네. 뭐해, 빨리 따라.
적당히 먹고 일어나시죠.
아, 이대로 안 되겠어. 아유. 에이씨.
진짜 괴기스러운 모습이다 진짜.
돌아왔어. 마시죠.
괜찮으세요?
예? 아이, 걱정하지 마세요. 제가 말이죠, 별명이 안오병이에요. 오병. 예? 앉아서 5병을 먹는 안오병입니다.
네.
아니, 저 새끼 저 비웃어. 그래 해보자. 술이 확 깨네. 아, 해보자. 아, 안 되겠어. 에이씨. 이건 몰래 끄다 이 새끼.
와, 진짜 현기스럽다.
바깥 바람 좀 쐬고 올게. 먹고 있어 빨리.
사장님 생각보다 술찐데?
아우, 아우 목이 타네. 이게 뭐야 이거? 여기 왜 술이 여기 있어 이게?
바본가?
이게 뭐야?